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아시안스쿨 러시아 마샤 네, 오늘은 27강 수업입니다.
인나입니다.
오늘 수업 시작해 볼게요. 오늘 제목이요. 사람들은 어디에 있니? 라는 제목인데요. 사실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그죠? 왜냐면 오디오도 배웠고 사람들도 배웠고 그리고 있다는 필요 없으니까 그럼 선생님 오늘 뭐 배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답을 배워요.
<laughs> 답을 배워야겠죠? 자, 우리 한국어 문장 적혀 있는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명사의 정치격을 배우겠다고 하는데요. 자, 이런 내용을 한번 오늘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간단하게 도전 문장 볼게요.
네.
사람들은 어디에 있니?
Где люди?
그들은 운동장에 있어요.
Они на стадионе.
자, 이런 대답을 할 수 있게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러시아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이제 뭐 생소하시긴 하지만 또 이렇게 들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러시아어는 격이라는 그러한 문법 체계가 있다라는 거. 자, 이걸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요. 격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너무 생소해가지고 격이 뭐야?
단어가 바뀌는 뭔가?
그렇죠. 그렇죠. 뭔가 바뀌는 체계인데 뭐 격식이야 뭐야 뭐 이런 <laughs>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한국어 단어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한 문장에서 각각의 역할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목적어 아니면은 뭐 장소 표현, 내가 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러시아어는 각각 뒤에 단어의 마지막을 조금씩 바꿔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가 한국어랑 많이 비교를 하면은 우리나라 말엔 조사가 있잖아요, 쌤.
그렇죠.
그래서 뭐 은는이가 하면 주어.
네.
그죠? 뭐 을을 하면 목적어.
을를.
이런 거 여러분들 물론 우리가 배우고 말하진 않았지.
네.
물론 뭐 자연스럽게 말하고 있겠죠.
네.
하지만 외국인들도 배우는 것처럼 이런 것처럼 우리가 러시아어도 격이라는 거를 그 조사처럼 배우게 되는 건데요.
우리는 고생하면서 배웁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요, 일단 첫 번째로 정치격이라는 걸 배울 건데요. 사실 이제 러시아어 격하는 총 6개가 있어요. <gasps> 언제 다 배워? <laughs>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럼 격마다 다 바뀌어요?
조금씩 달라요.
네.
네.
<laughs> 불규칙도 있겠네요.
<laughs> 자, 있겠죠.
<laughs> 어떡해요.
네. 우리 규칙부터 하나하나 배울 건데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또 나왔죠?
<laughs>
미안쌤. 자, 일반적으로 6개 격 중에 일단 첫 번째 주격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미 공부하고 계시는 모든 어휘들을 다 기본형 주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5개만 배우게 될 거예요. 하나 줄었죠?
오. <laughs>
<laughs> 그 중에 오늘 이제 첫 번째 여러분들은 여섯 번째 격에 해당되는 정치격을 배우게 될 겁니다. 정치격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일 때 주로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일반적으로 어디 어디 에서 또는 에, 둘 다 쓰겠죠?
에.
에 또는 에서라는 표현을 이 정치격으로 나왔을 경우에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정치격은요. 반드시 전치사와 같이 쓸 거예요. 그래서 그 전치사도 오늘 같이 배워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우리 정치격이라는 걸 어떻게 바꾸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이미 복수형 만들기를 했기 때문에 복수형처럼 뒤에를 조금씩 바꾸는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남성명사, 여성명사, 중성명사 이렇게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남성명사입니다. 우리 기존에 성구분했던 그 어미들 기억하시죠? 거기에 맞춰서 바꿀 건데요. 자음으로 끝나는 남성명사는요, 플러스 예 라고 되어 있죠. 복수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음으로 끝나는 경우는 항상 플러스가 돼야 돼요. 화살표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책상이라는 단어에 정치격 변화를 하면 어떻게 되죠?
Стол, столе.
자, 마찬가지로 뒤에 강세가 이동합니다.
그렇죠. 아, 울고 싶어요.
책상은 그렇죠.
<laughs>
복수형에서도 우리 강세 이동했었는데 정치격에서도 강세가 이동해서 столе가 아니에요. столе, 강세가 뒤로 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플러스 예 됐나요? 아무런 변화 없이 바로 예 붙였고요. 짧은 이로 끝나는 명사 한번 정치격 바꿔볼게요. 박물관.
Музей, музее.
마지막에 예라는 발음 예예 하지는 않지만 사실 예를 길게 함으로써 아, 정치격 발음이 나는구나 라고 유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짧은 이 지우고 그 자리에 예가 왔습니다. 연음부호도 살펴볼게요. 사전.
Словарь, словаре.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복수형에서 똑같이 강세가 이동합니다. 그래서 아에 있던 강세가 마지막에 예로, 즉 연음부호를 지우고 그 자리에 오는 예의 강세가 이동했다는 거. 그래서 남성하면 사실 예입니다. 예. 제가 한 글자만 쓰면 되잖아요.
네.
그죠? 물론 자음은 플러스지만 일단 예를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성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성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아로 끝나는 여성 명사 예로 바꿔주네요. 또 다시 등장했죠. 얘가. 가방 한번 살펴볼게요.
Сумка, сумке.
아를 지우고 예로 바꿨습니다. 바로 야로 가볼까요? 야도 마찬가지로 지우고 예입니다. 기사.
Статья, статье.
마지막에 야 대신 예가 왔고요. 자, 우리 여성 연음보에는 별표를 3개 정도 쳐볼게요. 자, 연음보 요거 지우고 뭐냐면 얘가 아니고 이입니다.
И.
그죠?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모든 정치격 어미 중에 유일하게 하나 지금 딱 나온 거잖아요. 그죠? 자, 광장 한번 발음 살펴볼게요.
Площадь, площади.
네, 앞에서는 연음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발음이 안 들려지만 뒤에는 니라는 발음이 정확하게 들려야 돼요. 이로 끝나기 때문이죠.
네.
그죠? 그렇다고 이제 요것도 예로 끝나면 안 되죠.
네.
네, 발음 당연히 이로 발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한 번 중요성이 나오는 성 구분이죠.
네.
네, 연음보는 성을 정확하게 아셔야지 이 장소 표현하실 때 틀리지가 않습니다.
저 많이 당황스러워요. 지금 <laughs> 이렇게 어렵다는 거 정말 몰랐어요.
네. <laughs> 이럴 줄 몰랐죠? <laughs> 정말 자연스럽게 쓰셨는데 사실 네, 이런 언어였어요.
어머머머머.
자, 이제는 또 하나 남은 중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중성명사 오나 예로 끝나잖아요. 오로 끝나는 명사는 지우고 예가 되네요. 하늘 한번 살펴볼게요.
Небо, небе.
예로 끝나는 애는 그대로 두면 돼요. 그죠?
Море, море.
마찬가지로 그죠? 예, 예, 변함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에 먀. 몇 개 없지만 먀로 끝난 애는 이렇게 네 글자 메니라는 글자로 바뀐대요.
네. 네.
이름.
имя, имени.
네, 이런 식으로 발음이 바뀌는데 어쨌든 두 글자를 떼고 네 글자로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 이제 앞에서 계속 한 글자 한 글자를 많이 보니까 얘도 두 글자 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두 글자 뗀 건 좋아요. 근데 네 개가 붙어야 되니까 <laughs> 요거까지 같이 기억해. 복수형에서 우리 한번 했죠? 네, 메니라는 단어 글자 같이 어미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전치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정치격은 반드시 전치사와 같이 쓴다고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전치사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그게 무슨 뜻인지를 배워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전치사 브와 나 두 가지를 일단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말에선 다 에, 에서 이지만 나름대로 쓰임이랑 용법이 달라요. 자, 밑에 간단하게 구분을 해놨는데요. 일단 전치사 브는요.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뜻이에요. 안에. 그래서 이거의 반대 개념은 아니지만 전치사 나 같은 경우는 위에라는 개념으로 또 쓰고 있어요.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저 몰랐어요.
네. <laughs> 쌤은 자연스럽게 쓰고 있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브는 안에고요. 나는 위에란 뜻. 그래서 어떤 표면 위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밑에 있는 개념 아주 중요합니다. 닫힌 공간, 열린 공간. 뭐 간단하게 적어놓긴 했지만 사실 닫힌 공간이라고 하면 저는 항상 이렇게 설명 많이 해요. 어떤 한 막힌, 어떤 위도 그렇고 옆도 그렇고 꽉 막혀 있는 공간을 보통 전치사 브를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물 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 학교, 카페, 그리고 뭐 식당 이런 것들 생각해보면 대부분 다 안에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모두 다 전치사 브를 썼고요. 또 뭐 행정구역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전치사 브를 쓰는 용법으로는 보통 경계선이 뚜렷하게 정해져 있는 구역들을 브로 쓴다고 규정을 짓기 때문에 뭐 서울, 모스크바, 한국 이런 국가나 도시명들은 모두 다 전치사 브를 쓰셔야 됩니다. 열심히 필기하고 계시죠 지금? <laughs>
저도 필기하고 싶네요. <laughs> 네.
쌤 모르셔도 되잖아요.
<laughs>
네, 다 알고 계시죠? 자, 반면 전치사 나를 볼게요. 아까 제가 일단은 위에라는 의미를 얘기해 드렸잖아요. 이거와 같은 맥락으로 열린 공간 또는 오픈된 공간에서 전치사 나를 쓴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나를 쓴 여러 가지의 그 용법 중에 일단 자연환경은 사실상 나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자연환경 우리가 보면 산, 바다, 강, 호수 그런 애들 다 나를 쓰고요. 그리고 방위라고 해서 동서남북 모두 다 나를 쓰고 사건이나 행사, 사실 이거 굉장히 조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사건이 뭐예요? 라고 해요.
저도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제일 많이 예시를 드는 것 중에 урок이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거죠? 아,
자, на уроке 라고 해서 수업에라는 표현인데요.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урок이라는 수업은 실제로 공간이 있지 않아요.
그렇네요.
우리는 강의실 또는 교실이라는 공간에서 수업이라는 걸 듣는 거지 그런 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추상적인 공간이라고 씁니다. 이런 단어들은 모두 전치사 나를 쓰게 될 거예요. 우리가 아직 첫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모든 예시를 다 드려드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 정치격 공부를 더 많이 할 거거든요. 그럴 때마다 전치사 나올 때 제가 한 번씩 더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치사 в 와 나의 정확한 구분을 해주셔야지 역시 전치사 쓰임에서 틀리지가 않겠죠. 그럼 밑에 나와 있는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배운 일단 격어미 잘 맞는지 보시고요. 전치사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봉투 안에 라는 표현입니다.
В конверте.
자, 일단 봉투라는 단어는 남성명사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거든요.
Конверт.
거기에 플러스 예가 되었고요. 앞에 전치사 v를 쓴 이유는 안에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인나쌤 발음을 들어보면 전치사와 뒤에 명사를 한꺼번에 발음하는 거 혹시 느끼셨나요?
네.
우리나라 말도 봉투 안에 안 하잖아요.
네.
그죠?
<laughs>
봉투 안에, 봉투 안에 이렇게 한 단어처럼 얘기하듯이 우리 러시아어도 항상 전치사와 명사는 같이 읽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В конверте.
이번에는 버스 안에 한번 들어볼까요?
В автобусе.
자, 여기서도 일단 격변화 한번 체크할게요. 자음으로 끝나는 S, 그죠? автобус에 예가 들어가 있고요. 특히 앞에 첫 글자가 모음인 경우에는 V 같이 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더욱 발음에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서울에 가볼까요?
В Сеуле.
아까 제가 행정구역은 반드시 v를 씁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v를 썼고 우리 서울은 자음으로 끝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플러스 예가 됐습니다. 모스크바에 마찬가지로 행정구역 V 썼고요.
В Москве.
모스크바는 아로 끝나는 여성명사인 거 알고 계시죠? 아를 지우고 그 자리에 예가 들어가 있습니다. 책상 위에?
На столе.
네, 책상인데 책상 안에도 쓸 수 있고 위에도 쓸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위에라고 한국어 주어졌기 때문에 전치사 나를 썼고요. 뒤에 격변화 예가 들어가 있어요. 플러스 예.
네.
그 다음에 소파 위에 마찬가지예요.
На диване.
우리 소파 표면 바로 위에 라는 맥락으로 전치사 나를 썼고요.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 플러스 예입니다. 우체국에 자, 우체국은 원래는 뭘로 끝나냐면
На почте.
Почта.
아로 끝나는 여성 명사입니다.
네.
그래서 아 지우고 예를 썼는데, 쌤 근데 우체국은 건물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한 100명 중에 99명한테 받아요.
건물이네요.
<laughs> 그쵸?
그렇네요.
자, 건물이지만 우체국 같은 경우는 자, 오른쪽에 적혀 있죠? 예외적으로 나를 쓰는 명사입니다.
이렇게 하고 싶네요. 이렇게.
아우, 이런 것도 있어야 돼요.
<laughs> 네.
규칙이 있다면 불규칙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는 특수형들이라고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체국은 반드시, 쌤 부 써본 적 있나요 혹시?
почте. 아니요, 써본 적은 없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게 뭐 열린 공간인지 닫힌 공간인지.
그렇죠. 네. 물론 이건 닫힌 공간이지만 우리가 나 보출제로 쓰는 특수한 애로 우체국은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네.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바로 수업 같은 경우가 바로 추상적인 사건, 행사의 의미로 на уроке, 실제로 공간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공간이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수업이라는 것 자체에. 그래서 전치사 나를 쓰시고 뒤에 정치격으로 플러스 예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처음 이제 정치격 공부라는 걸 해봤는데 아직은 너무 낯설 거예요. 그렇죠?
네.
아니, 뭐를 붙이라는 거야? 뭐를 떼라는 거야? 그리고 전치사는 뭐라고?
<laughs>
이러면서 아직은 생소하지만 우리 문제 풀고 또 몇 시간 더 이렇게 몇 차례 공부를 해보면서 정치격이랑 더 친해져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자, 이때 연습 문제를 한번 가볼게요.
네.
자, 1번입니다. 주어진 명사를 정치격으로 바꾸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먼저 명사 하나씩 듣고 정치격, 대학교.
Университет, университете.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이기 때문에 우리 마지막에 뜨 다음에 예를 써주시면 되고요.
네.
5월.
Май, мае.
짧은 이로 끝나는 단어죠. 그래서 짧은 이 대신 예로 바꿔주세요.
예.
축제.
Фестиваль, фестивале.
자, 마지막에 우리 인나쌤 발음을 들어보시면 연음보 대신 예라고 바꿔주셨죠.
네.
그 말은 얘가 바로 남성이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해 줄 수 있고요.
네.
방.
Комната, комнате.
자, 아로 끝나는 여성명사 마지막에 아 대신 예로 바꿔주세요.
예.
탑.
Башня, башне.
야로 끝나네요. 그러면 야 대신 예입니다.
예.
자, 러시아 도시명인데요.
Казань. 네.
카잔이라는 단어.
Казань, Казани.
자, 얘는 연음보로 끝나니까 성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카잔이란 단어는 여성 연음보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성입니다. 네.
호수.
Озеро, озере.
마지막에 오로 끝나네요. 오 빼고 예로 넣어주시고요.
네.
들판.
Поле, поле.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네.
네, 예로 끝나네. 그대로 예로 놔두세요. 시간.
Время, времени.
네, 먀로 끝나는 단어는 네 글자 있죠? 메니라고 바꿔주기로 했어요.
네.
기억나시나요? 자, 규칙에 맞춰서 한번 쭉 정치격으로 바꿔봤고요. 이번에는 문장입니다. 주어진 보기를 활용해서 우리 한국어 문장 러시아로 바꿔볼게요.
네.
그들은 모스크바에 있어.
Они в Москве.
자, 당연히 동사 필요 없죠?
Они. 네.
아니, 전치사 в.
В Москве.
가운데 в는 행정구역이기 때문에 모스크바가, 그리고 모스크바 여성이니까 а 지우고 예입니다.
네.
그녀는 우체국에 있어.
Она на почте.
네, 제가 별표를 쳤던 바로 그 우체국이죠.
네.
전치사 나를 쓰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우체국 아로 끝나요. 아 지우고 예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почте.
너 밖이야?
Ты на улице?
이거 제가 처음에 러시아 갔을 때 제일 어려웠어요.
네. 그랬어요?
아니, 우리나라 말은 밖이니까.
밖이라는 말 없어요, 우리는.
그러니까요. 러시아는 밖이란 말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밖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나 거리에 있냐고?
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가로치고 거리에 있니라고 써 있는 게 바로 우리나라 말로는 너 밖이니?
아.
라는 뜻이라고 여러분들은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거리라는 단어는요.
улица.
улица인데 아 지우고 그 자리에 예를 쓰시고, 거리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거리가 막혀 있으면 안 되죠? 오픈돼 있어요. 위에가 뚫려 있기 때문에 전치사 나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네.
자, 돈은 봉투 안에 있어요.
Деньги в конверте.
자, 돈 나와 있죠? деньги라고 먼저 주어 써주시고 봉투 안이에요.
В конверте.
전치사 в. 그렇죠? конверт 마지막에 뒤에 트 다음에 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те.
자, 3번 가볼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대화문 우리 문장 정치격 좀 써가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너 어디야?
Где ты?
자, 우리 앞에 의문사 그 뒤에 쓰시고 주어 쓰시면 되죠.
Где ты? 동사 필요 없어요.
동사 필요 없어요. 나 도서관에 있어.
Я в библиотеке.
도서관 오른쪽에 나와 있죠. 명사 보시고 정치격 바꾸시면 되는데 주어 야 쓰시고, 자, 전치사를 못 쓰냐?
Я.
도서관은 건물입니다.
네, 그렇네요.
그래서 전치사 v를 쓰시고 그 다음에 библиотека 마지막에 아로 끝나거든요.
В библиотеке. 네.
그래서 아 지우고 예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네.
너 한국에 있니?
Ты в Корее?
또는 우리나라 말에 너 한국이야? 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럼 우리나라 말에 사실 그래요?
어, 그럼 이상해요. 아, 그렇죠.
한국에 있냐라는 질문이라 될 수 있으니까 있니를 넣든 안 넣든 어쨌든 우리는 동사 필요 없고요.
예.
바로 그렇죠.
네. Ты в Корее?
정치격 써주시면 돼요. 한국 당연히 행정구역이기 때문에 전치사 v를 써주시고요. 뒤에 우리 한국은 야로 끝나죠? 야 지우고 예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나 서울에 있어.
Да, я в Сеуле.
네, 이번에는 서울 전치사 v 행정구역도 넣어주시고, 자, 요거 자음으로 끝나니까 바로 예를 써주시면 되겠죠.
В Сеуле. 네.
자, 교과서 어디에 있어?
Где учебник?
앞에 똑같이 의문사 쓰시고 그 다음에 교과서 учебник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Учебник.
책상 위에 있어.
А, учебник на столе.
네, 또는 우리 뭐 주어도 생략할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냥 책상 위에만 쓸 수도 있고 다 좋아요.
На столе.
그죠?
네.
그냥 우리 전치격만 생각해 볼게요.
네.
전치사 на 위에니까. 그리고 뒤에 столе 강세 뒤로 가죠.
Столе. 네.
그는 집에 있니?
Он дома?
네, 우리 배운 거 기억하시죠? 오늘 장소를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дом도 정치격을 적용해서 в доме 이렇게 쓰실까 봐 혹시 몰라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장소부사 배웠던 집에는 오늘 정치격과 상관없이 쓰시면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집에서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집에 있어, 나 집이야 이런 말 쓸 때 이제까지 우리 했던 것처럼 똑같이 он дома 라고 질문을 해주시고요.
네. Он дома?
그는 방에 있어.
Да, он в комнате.
네, 방이 나오죠.
네.
자, 방 어딨죠? 방은 막혀 있어요.
안에 있네요. 네.
네, 방이 뚫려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열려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전치사 в 를 써주시고요. 그리고 방, комнате 마지막에 r을 지우고 그 자리에 예를 써주시면 됩니다.
낮에.
자, 이렇게 해서 정치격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직은 조금 생소하지만 우리 오늘 배운 내용들 다시 한번 또 발음 연습해가면서 복습 한번 해볼게요.
네. Где люди? Они на стадионе. Стол в столе. Музей в музее. Словарь в словаре. Сумка в сумке. Статья в статье. Площадь в площади. Небо в небе. Море в море. Имя имени. В конверте. В автобусе. В Сеуле. В Москве. На столе. На диване. На почте. На уроке.
네, 좋습니다. 아무래도 격이라는 걸 처음 배우다 보니까 알던 단어도 약간 새롭게 느낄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뒤에가 막 바뀌는 거에 또 전치사 들어가는 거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앞으로 조금 더 우리 정치격 공부를 계속 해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배운 내용들 잘 복습하고 우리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Пока.
빠까!